자, 936조 성년 후견인의 선임이라는 조항입니다. 1항 제929조에 따른 성년 후견인은 가정법원이 직권으로 선임한다. 아까 읽어봤던 민법 929조에서 성년 후견인을 두어야 한다, 필수적으로 두어야 한다라고 규정을 해놨죠. 그 성년 후견인은 법원이 직권으로 선임을 한다라는 조문이에요. 2항 가정법원은 성년 후견인이 사망, 결격, 그 밖의 사유로 없게 된 경우에도 직권으로 또는 피성년 후견인, 친족, 이해관계인, 검사, 지방자치단체의 장의 청구에 의하여 성년 후견인을 선임한다라고 합니다. 이 성년 후견의 후견 업무의 공백을 방지하기 위해서 존재하는 조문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사망. 가정법원은 성년 후견인이 선임된 경우에도 필요하다고 인정을 하면 직권, 법원 직권으로 할 수 있고요. 또는 제2항의 청구권자나 성년 후견인의 청구에 의하여 추가로 성년 후견인을 선임할 수 있다고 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성년 후견인은 한 명이 될 수도 있지만 여러 명, 두 명 이상이 될 수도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성년 후견인은 한 명 또는 여러 명, 그 다음에 기존에 한 명이 있더라도 추가로 여러 명을 더 선임을 할 수 있다 라고 이런 근거 조문이 존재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4항. 가정법원이 성년후견인을 선임할 때에는 물론 직권으로 선임을 하는데요. 피성년후견인, 누구죠? 사건 본인이죠. 피성년후견인의 의사를 존중하여야 하고요. 그 밖에 피성년후견인의 건강, 생활관계, 재산 상황, 성년후견인이 될 사람의 직업과 경험, 피성년후견인과의 이해관계의 유무, 그 다음에 우리 요 이해관계, 법인이 성년후견인이 될 때에는 사업의 종류와 내용, 법인이나 그 대표자와 피성년 후견인 사이의 이해관계 유무를 의미합니다. 이런 종합적인 사정도 고려하여야 한다. 고려하여서 성년 후견인을 선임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민법 937조인데요. 후견인의 결격사유예요. 즉, 이 결격사유 하나라도 해당이 된다면 후견인이 될 수가 없습니다. 후견인으로 선임이 될 수가 없다라는 의미예요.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자는 후견인이 되지 못한답니다. 1호 첫 번째로 미성년자입니다. 뭐라고 말씀드렸죠?
만 19세 이상의 자를 성년자라고 말씀드렸죠. 이와 반대로 만 0에서 만 18세까지의 사람을 자연인을 미성년자라고 합니다. 이런 미성년자는 우리 후견인이 될 자격이 없어요. 반드시 나이를 기준으로 하죠. 성년자만이 후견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2호 피성년 후견인, 피한정 후견인, 피특정 후견인, 피임의 후견인은 후견인이 될 수 없습니다. 자, 여기 규정된 사람들은 본인이 정신적 제약 상태가 있다라는 겁니다. 본인도 정신적 제약 상태가 있는데 본인이 후견인이 돼서 다른 사람을 후원한다, 후견한다. 좀 말이 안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결격사유로 규정을 해놨고요. 실무상 좀 주로 쟁점이 되는 것이 3호와 4호의 사유입니다. 먼저 3호. 회생 절차 개시 결정 또는 파산 선고를 받은 자죠. 우리 2006년도에 시행된 채무자의 회생 및 파산에 관한 법률에 의해서 회생이나 파산 절차 진행한 사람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런 사람들은 우리 신용도가 좋지 못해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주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성년후견 업무 중에 하나가 재산관리에도 그 목적이 있기 때문에 이 재산관리 목적에 사건 본인의 복리에 반할 우려가 있습니다. 요 후견인의 경제적 상태가 좀 곤궁하거나 원활하지 못하다면요. 그래서 원천적으로 이런 우리 문제를 차단하기 위해서 이런 신용에 좀 문제가 있는 사람들은 우리 후견인이 될 수 없다라고 규정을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4호에서 자격정지 이상의 형의 선고를 받고 그 형기 중에 있는 사람입니다. 나중에 이것도 자세히 조문을 통해서 살펴볼 텐데 자격정지 이상의 형의 선고를 받았어요. 우리 형사 책임을 부담하는 자입니다. 뭐 징역이라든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자격정지 이상, 자격정지, 자격상실, 금고, 징역 이런 것들이 있어요. 뭐 그 위엔 사형도 있겠지만 이런 형사 처벌을 받고 그 형기 중에 있는 사람은 또 문제가 있다고 보는 겁니다. 후견인이 될 수 없는 결격사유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5호, 실무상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만은 법원에서 해임된 법정대리인, 6호, 법원에서 해임된 성년후견인, 한정후견인, 특정후견인, 임의후견인과 그 감독인들, 이 사람들도 우리 후견인이 될 수 없다라고 하고요. 7호, 행방이 불분명한 사람, 실무적으로 크게 문제되는 경우는 없어요. 6호, 7호, 5호, 6호, 7호의 경우에는요. 다음 8호, 피후견인, 사건 본인을 상대로 소송을 하였거나 소송을 하고 있는 사람은 또 후견인이 될 수가 없습니다. 당연히 우리 후견인이 피후견인을 상대로 소송을 하였거나 하고 있다. 이해관계가 적극적으로 대립이 되잖아요. 그래서 올바른 후견 업무가 될 수 없겠죠. 그래서 후견 결격 사유로 규정을 해놨고요. 자, 그 다음에 9호에서 마지막 9호에서 제8호에서 정한 사람의 배우자와 직계혈족도 후견인이 될 수 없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8호에서 정한 사람, 피후견인을 상대로 소송을 하였거나 소송을 하고 있는 사람의 배우자, 그 다음에 그 사람의 직계혈족들도 당연히 우리 가제는 개편이라고 요 사람의 편일 거예요. 소송을 하고 있는 사람 편일 겁니다. 소송을 했던 사람 편일 겁니다. 당연히 이해관계가 상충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8호와 9호는 좀 연결된 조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근데 단서 규정이 있죠. 다만 피후견인의 직계비속은 제외한다라고 합니다. 요 사람들은 우리 여기에 해당하는 사람이라고 해도 성년 후견인이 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